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열린 세계 청년 대회, 프란치스코 교황에게도 상당한 여운을 남긴 여정이었습니다. 교황은 약한달 만에 재개된 일반 아련에서 청년들의 대규모 순례의 진정한 목적에 대해 성찰했습니다. 일부 청년들은 리스본에서 바티칸으로 자리를 옮겨 다시 한번 교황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달여 만에 재개된 프란치스코 교황의 일반 아련. 교황은 휠체어 없이 걸어서 등장합니다. 바오로 6세후를 가득 메운 순례자들이 환호와 함께 교황을 맞이합니다. 최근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함께한 세계 청년대회는 교황에게도 상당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교황은 당시 경험과 성찰을 순례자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이이이니다 <놀람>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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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는 기쁨뿐만 아니라 고통을 함께 나누고 고민을 털어놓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교황은 우크라이나 청년들의 안타까운 음, 고민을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WYD는 휴가가 아니며 관광이나 여행도 아니고 그렇다고 영적인 행사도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청년들이 현실의 고민을 서로에게 털어놓으며 그리스도와 만나는 순간이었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교황은 세계 각국의 깃발이

앞서 포르투갈로 향하는 전용기에서 젊어져서 돌아오겠다는 농담을 던졌던 교황. 청년들에게 희망의 에너지를 받고 돌아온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CPBC 맹영준입니다.